안녕하세요. 경진이레입니다. 아, 제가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가데나 일일구칠 육구 채널 분배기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제품의 구성은 아, 본체와 벽에 걸을 수 있는 벽걸이 아, 키트와 그 다음에 나사탭 커넥터라고 해서 제품에 연결하는 게 총 다섯 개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사용하지, 사용하지 않는 곳을 막아주는 캡이 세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혹시 조합하는 그 과정에서 추가로 더 필요한 경우에는 제품의 모델을 보고 추가 구매를 하시면 되겠고요. 물이 들어가는 입구 쪽에, 입수구 쪽에 물을 걸러주는 거름망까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제품에 대해서 조립하는 과정을 먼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물이 들어가는 쪽은 앞쪽에 하나가 되어 있는 구멍이 한쪽에 있는 이 부분이 입수구 쪽이고요. 나머지 뒤쪽에는 물이 나가는 여섯 개의 출수구가 있습니다. 번호는 어, 측면에 어, 사 번, 삼 번, 이 번, 그 다음에 반대쪽에 일 번, 육 번, 오 번 순서로 제품에 정해진 고유의 어, 넘버이기 때문에 요거는 어, 번호를 바꿀 수 없기 때문에 반드시 요 번호를 기억하시면 어, 설치하는 데 도움이 되리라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럼 입수구 쪽에 물을 어, 먼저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물이 들어가는 쪽에 커플러 반대쪽 연결되는 부분에 어, 거름망을 끼워 주시고요. 그리고 나사산 있는 그대로 돌리실 때 어, 처음부터 어거지로 꽉 끼우다 보면 그 부분에 어, 나사산이 망가질 수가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부드럽게 돌아가는 걸 확인하신 다음에 마지막에 꽉 조이시면 되겠고요. 물이 나가는 쪽도 어, 자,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순서로 되어 있는데요. 물이 어느 쪽에 나가야 되는지를 먼저 선택합니다. 아, 저는 지금 현재 상황에서 오 번과 육 번은 물이 나가지 않는 상황으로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 번, 육 번은 막아주, 막아, 막아놓고요. 캡으로 막아놓고요. 나머지 일 번부터 사 번까지 물이 나가는 쪽을 연결하겠습니다.
꽉 조여 놓으셔야, 아, 물이 새는 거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제품을 보면 앞에 플라스틱 투명 케-, 케이스가 있는데요. 이 케이스의 역할은, 어, 일 번과 이 번은 무조건 물이 지나간다라는 가정을 하고 있고요. 삼 번부터 육 번까지는, 아, 지금 제가 막아놓은 것처럼 오 번, 육 번은 물이 나가지 않기 때문에 지금 현재 상태는 온으로 표시가 된 거고요. 상단 부위에 여기 이 부분을 보시면, 어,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순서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막아놓은 오 번, 육 번은 물이 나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요 주황색 레바를 앞쪽으로 밀어주세요. 그러면 물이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순차적으로 들어갔다가 나갔다 하는 그런 과정을, 어, 오 번, 육 번은 제외시키는 기능이고요. 이 육구 채널 분배기의, 어, 간단한 기능은 뭐냐면 물이 들어가서 자, 순서대로 일 번에 물이 나가요. 물이 관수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물이 들어간 상태에서 물이 멈추면 그 다음 단계로 바로 넘어가는, 어, 아날로그 방식. 이거는 어떤 배터리나 그 외에 조작이 필요 없는 물이 들어갔다 멈추면 다음 관수 쪽으로 물이 넘-, 자동으로 넘어가게 되는 그런 방식이기 때문에요. 이 부분에서 항상 혼동을 가지시는데, 아, 물이 들어갔다 나-, 멈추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때문에, 그리고 상단에, 어, 지금 몇 번째 물이 나가는지에 대해서 상단 창에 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만 잘 기억하시면, 어, 이 제품을 사용하는데 큰 혼동이 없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만약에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 어, 지금 현재 일 번으로, 어, 물이 관수가 되고 있는데 지금 당장, 어, 삼 번에 물이 나가는 거를 원한다. 그러면 뒤에 버튼에 주황색 버튼을 한 번, 두 번 누르면 자동으로 그 다음 그 원하는, 그러니까 수동으로 원하는 그 단계로, 어, 강제로 조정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부분에 요거, 요 on off만 제대로 맞춰 놓으신다면 on off와 이 마개를 서로의 위치만 잘 맞춰 놓으신다면 원하는 장소와 원하는 쪽에 관수하는데 크게 어려움이 없겠고요. 아, 이 제품의 가장 장점인 어, 워터 타이머 제품과 연결해서 사용하는 곳에 굉장히 저 편리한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수도꼭지를 열었다가 닫아서 수동으로 사용할 수도 있지만 가데나 제품에는 워터 타이머가 공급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워터 타이머하고 연결을 해서 자동으로 관수를 제어를 하신다면 정원에 아니면 텃밭에 물을 관수하는 부분에서 굉장히 편리하리라 생각이 됩니다. 감사합니다.